아침 여섯 시에 일 나가는 길, 벚꽃길입니다. 오늘 비가 온다는데 아마 오늘이 지나면 에, 벚꽃은 오래 지도록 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절정으로 굉장히 이쁘게 펴 있습니다. 아침길 요새 일 나갈 때마다 이 벚꽃길이 예, 환영을 해주는 것 같아서 꽃길을 출퇴근하는 것 같아 갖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오늘은 비닐을 씌우러 가는 길입니다. 하우스. 비닐은 사실은 작년 겨울에 짓기 시작했는데요. 이게 중고 하우스를 이전한다는 게 생각같이 쉽지가 않더라고요. 특히 이연동을 짓다 보니까 그 물받이, 가운데 물받이를 맞추는데 소량을 안 맞춰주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마무리 짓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여기 말고도 다른 곳도 마찬가지로 내 저, 하우스를 져준다고 하다가 지금 소량으로 뭘 맞추다 보니까 좀 못 해드리는 곳이 있어서 어, 너무 죄송스러운데 이게 앞으로 좀 생각을 좀 해야겠더라고요. 이게 단동 형태로 짓는 그런 하우스 같은 경우는 비닐 교체하는 건 쉬운데 그 안에 커튼을 넣거나 특수한 어떤 자동 제어를 할 때, 음, 너무 작은 하우스 같은 경우는 쉽지는 않더라고요. 왜냐하면 내가 전문으로 이걸 지러 다니는 것 같으면은 뭐 많이 맞춰 가지고 계속 갖고 있다가 써도 되는데, 에, 알바식으로 내가 이걸 하다 보니까, 에, 이게 쉽지는 않아요. 그래서 앞으로는, 에, 작은 하우스 짓는 거는 조금 고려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안에 들어가는 기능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쉽게 생각할 문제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뭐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 옮겨주는 건 상관없는데, 그거를 중고로 갖다 뭘 만들어서 짓고, 어, 그 안에 어떤 편의시설과 자동 기능을 넣을 때는, 어, 소량으로 맞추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고민을 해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벚꽃이 아침 출퇴근할 때마다 아침 저녁으로 정말 이쁘게 환영을 해줘서 기분이 좋습니다.
아, 꽃터널길 정말 이뻐요. 매년 내가 이제 금산으로 넘어온 이제 귀농한 지가 이십육 년 되거든요. 정말 옛날에는 조금 했었는데 또 인저 막 심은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세월이 지나서 나무들이 이제 울창해지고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방지턱이 있으니까 뭐 저쪽에 이제 붉게 아침 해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이제 여섯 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열심히 비닐로 씌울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요새는 한 열 시만 돼도 바람이 불기 때문에 비닐을 씌울 수가 없어요. 바람 불면은. 그래서 아침 일찍 예, 비닐을 씌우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하여튼 날씨가 아, 굉장히 따뜻하다 보니까 낮에는 많은 꽃들이 동시에 다 폈어요. 지금 완전히 꽃천지가 되고 있습니다. 서서히 이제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. 오늘 참 요새 일기예보 잘 맞는 것 같아요. 오늘 오후부터 비가 온다 그랬는데 또 비도 와야 돼요. 지금 너무 가물어 가지고 여기도 어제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네요. 산불이 전국적으로 계속 나고 있더라고요. 너무 건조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빨리 숲이 우거져야 되는데 좀 이번 비가 굉장히 단비가 될 것 같아요. 지금 개울 하천도 물이 조금씩 마르고 있어요. 사실은 하천물도 마르고 있어 가지고 가뭄의 단비, 이번 비는 정말 좋은 비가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게 마늘이라든가 양파 이런 것들도 아, 비대기가 되기 때문에 감자 심은 것들도 싹이 올라와야 되고 해서 비가 필요합니다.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 안전운전 하시고요. 하시는 모든 일들 행복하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뭐 진달래, 개나리 뭐 다들 폈습니다.